음주후 해서는 안 될 행동들. 술 마신 뒤 두 시간 내 전신 목욕은 금물. 일상생활을 할 때 술을 절대 빠질 수 없는 놀이이자 일입니다. 힘든 하루를 마치고 친구들과 하는 술 한 잔은 그 어느 때보다 달콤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나 슬픈 일이 있을 때 술 한잔 하면서 자신을 위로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나친 음주는 몸에 해가 될 뿐만 아니라 수명을 줄이기 때문에 잦은 술자리는 좋지 않습니다. 술을 마시고 난 뒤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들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샤워와 사우나는 금물이다. 술을 많이 마신 뒤 술을 깨기 위해 사우나에 들어가거나 찬물로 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뜨거운 물로 샤워하거나 사우나에 들어가는 것은 알코올로 인해 몸 안에 쌓인 열기를 외부로 발산시키는 것을 방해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심한 구토를 일으키거나 의식을 잃고 졸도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찬물로 샤워하는 것도 술을 깨도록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간이 포도당을 공급하는 걸 방해합니다. 게다가 찬물은 혈관을 수축시켜 혈관 파열과 감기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술 깨는 약을 먹지 마라. 술 깨는 약은 잠시 동안 술에 취한 증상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술 취한 상태를 연장시킬 뿐입니다. 술 깨는 약 대신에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습니다. 또 운동 음료를 마셔 전해질을 보충해주고 산도가 낮은 오렌지 주스를 마셔 비타민씨를 보충하고 혈당 수준을 유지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전기담요 위에서 자지 마라. 술을 많이 마시면 체온 조절 기능이 떨어져 체열 발산이 많아지며 썰렁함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보온을 해줘야 하는데 전기 담요를 쓰면 혈압이 높은 사람이나 협심증 등 심장과 뇌혈관 관련 질병이 있는 사람은 혈압이 더 높아져 증세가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음주 뒤에 추위를 느끼면 담요를 덮거나 따뜻한 물을 마셔 온도를 유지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운동을 삼가라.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촉발시켜 음주 뒤에 체내 수분이 많이 빠져 나가 탈수 현상을 일으키기 쉽습니다. 이때 운동을 해서 땀을 흘리면 탈수를 더욱 가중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음주 후에 수영하는 것은 더욱 위험합니다. 음주 후 수영은 체열 발산을 더욱 증가시켜 어지럼증과 저혈당성 졸도 및 넓적다리 마비 등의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해열소염제를 먹지 마라. 알코올은 여러 종류의 약품과 화학 반응을 일으켜 독성 물질을 생성시킵니다. 음주 후에 해열소염제를 먹으면 간에 치료하기 어려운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꼭 해열제를 먹어야 할 필요가 있을 때는 음주한 다음 날 새벽 한 시간 전에 비스테로이드성 소염 진통제인 이부프로펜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와 진한 차를 마시지 마라. 차는 심장을 지나치게 흥분시키고 신장, 콩팥에 나쁜 영향을 줍니다. 탄산 음료도 알코올 흡수를 빠르게 하기 때문에 간에 나쁜 영향을 미치고 급성 위염 등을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곧바로 잠을 자지 마라. 술을 마시고 곧바로 잠을 자면 인체의 신진대사가 느려져 알코올이 간에 머무는 시간을 늘림으로써 간에 부담을 많이 줍니다. 술 마신 뒤에는 찬물로 세수를 하고 잠시 앉아 휴식을 취한 뒤 취침하는 것이 좋습니다. 술을 아주 많이 마시고 곧바로 잠에 들면 알코올 중독에 빠져 깨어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술을 지나치게 과음했을 때는 보호자가 옆에서 두 시간마다 술 취한 사람을 일어나게 해 술이 완전히 깰 때까지 따뜻한 물이나 꿀물을 마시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